날마다 성경읽기 마태복음 칠 장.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의 삶은 한마디로 왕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머리만 크거나 폰만 재거나 입만 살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설사 어떤 사람이 큰 능력을 행하고 많은 업적을 세우고 상당한 종교적 지위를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것 자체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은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온 마음과 몸으로 행하는 것뿐입니다. 그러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서 놀랄 만큼 빛나는 종교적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결국 불행한 운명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지혜롭지 않는 자는 마침내 어리석은 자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자가 지혜로운 사람인지를 말씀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좋은 나무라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말씀을 보며 기도합니다. 내가 맺고 있는 열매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힘쓰게 하여 주십시오. 눈이 열려 바로 볼 때 교만해지지 않고 거룩한 복음을 개와 돼지에게 던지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좋은 나무 되게 하시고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집을 짓게 하옵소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